안녕하세요. 소확행다육입니다. 제가 오늘은 멀리 경남 사천에 여기 강남다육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제가 이게 멋진 다육이가 있는 농장을 전국을 한번 돌아보는 게 제 버킷리스트에 포함되어 있어서 오늘 첫걸음을 한번 떼봤는데, 예, 요 강남다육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예, 연락처, 예, 강남다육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새로 지은 하우스 최신식 시설이 되어 있고요. 예, 비닐하우스가 세 동입니다. 예, 저쪽에 왼쪽으로 보이는 저곳은 키핑동입니다. 보이시죠? 저쪽에는 키핑동인데 외부인이 출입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강남 다육에 유명한 게 창들도 멋지고 다육이도 멋지지만 여기 현판 보이시죠? 예. 여기 배합토가 아주 유명세를 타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안에 한번 둘러보면서 영상 촬영도 한번 해보고요. 강남다육의 <laughs> 예쁜 아이들 가격과 요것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예, 이쪽으로 왔더니 이렇게 멋진 나무에 다육아 놀자. 요거는 조금 이 나무가 굉장히 좋은 나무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선물을 받으셨답니다. 그러면 여기 농장의 아이들 한번 제가 멋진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드리고, 예, 오늘 판매대에 나온 아이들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요 화분들이 정말 멋지죠. 요 아시는 분들은 강남다육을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들어오면서 이 아이를 보고 감탄사를 불렀습니다. 요 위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예, 이게 흑장미 군생입니다. 한문 군생. 화분도 멋지지만 흑장미가 정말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창들도 멋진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는 사장님이 키우시던 아이들인데요. 여기 보시고 뭐 대품을 원하시거나 또 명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연락처 남겨 드릴 테니까 전화하셔서 개인적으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여태 보다가 마디바가 이렇게 큰 건 처음 봤어요. 이렇게 큰 화분에 마디바가 있는데요. 제가 쭉 살펴보니까 요 안쪽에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잘 안 보이죠? 예, 요게 자구입니다. 그리고 홍매와 화분 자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예쁜 아이들 많이 있죠. 이분도 매니아 생활을 하시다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 경남 사천에 왔더니요, 환경이 굉장히 좋으네요. 예, 하우스 안인데도 더운 걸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조금 날씨가 흐려서 크게 기온이 높은 날은 아니지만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선선하게 좋은 건 처음 느껴봅니다. 네, 그래서 요 사장님 가지고 계시는 아이들 이렇게 천천히 지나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예, 제가 다육이 이름을 다 모른답니다. 이 아이가 로스커프라고 알고 있는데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는 나울 같고요. 요 저 뒤에는 대품 나울. 아, 요렇게 심어가지고 요 담쟁이 화분 같습니다. 저렇게 조그마한 소품을 하나 올려놨더니 분위기가 훨씬 다르네요. 예. 그리고 뭐 철화도 있고요. 제스타. 예, 멋진 아이들 많이 있네요. 요거는 슈퍼미니마 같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지금은 바쁘셔가지고 안 하는데, 이게 여기 사장님 화분이 직접 만든 화분에 이렇게 아이들을 심어 놓았네요. 지금은 화분 만들 여력이 안 돼서 못 만드는데, 옛날에 슈 화분 유명했죠. 예, 요것도 사장님 솜씨인 것 같습니다. 표가 나죠. 제가 화려한 화분을 안 좋아하는데, 아, 요 화분은 괜찮네요. 큰 데다가 저렇게 예쁜 꽃들이 그려져 있고, 요 두들레아를 심었는데 아주 조화롭습니다.
그리고 보면 여기 다육이 지지대 있죠. 요거는 여기 강남다육에서 만드셔갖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답니다. 예, 다른 데서도 이거 지지대 파는 거 보셨겠지만 여기 사장님이 직접 고안해서 만든 다육이 지지대입니다. 우리가 보통 뭐 돌베개 해주고 뭐 이렇게 많이 하죠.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키가 큰 아이들 이렇게 꼽아주니까 수형을 잡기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개당 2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10,000원이면 50개죠. 근데 요건 10,000원어치 주문하면 60개를 준답니다. 근데 사이즈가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습니다. 제가 조금 요 보시면 요쪽에는 조금 긴 듯한 아이가 꼽혀 있죠. 예, 아주 생각을 참 멋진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뭐 파키피덤, 우와, 습지야. 이 아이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이가 가격이 조금 나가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저 끝까지만 두들레야부터 시작해 가지고 아주 수형이 멋지게 잡힌 아이들도 있고요. 이거는 아주 긴 롱화분에 요렇게 요쪽은 전부 두들레야들 같습니다. 제가 천천히 가면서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가는 이유는 저 안쪽에 멋진 아이가 제 눈에 보여 가지고 이렇게 갑니다. <laughs> 예, 요거는 베이비 핑거인데요. 예, 세월이 얼마나 흘렀을지 아주 큰 롱분에 이렇게 뭐 허드러지게 핀 꽃처럼 이렇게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방울복랑. 예, 요거는 <laughs> 여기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콩분에 요렇게 항아리 뚜껑이죠. 요렇게 해 놓으셨네요. 요거는 비매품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 와, 얘는 습지야 엄청 큰데요. 습지야는 자구를 요렇게 참 눈사람처럼 요렇게 다네요. 하, 남봉옥. 우와, 남봉옥이 이렇게 자라는군요. 저는 조그마한 아이 하나 지금 키우고 있는데 역시 매니아 분이라서 조금 다릅니다. 그죠? 그리고 <gasps> 야, 철화 보세요. 와, 얘는 철화인데 수형이 아주 멋집니다. 아, 요거는 진짜 탐스럽네요. 철화가 수형이 요렇게 멋지기가 쉽지 않은데, 그죠? 예. 그런데 양쪽으로 이렇게 생얼이 하나씩 있습니다. 아우, 이뻐요. 화분하고 너무 조화롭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선인장 종류들, 그 다음에 홍매화. 와, 홍매화가 많이 묵었네요. 요 몇 년만 묵으면 완전히 정말 정말 홍매화보다 더 예쁜 게 제가 해보니까, 아, 요 코너들 보세요. 너무 탐스럽게 귀엽습니다. 제가 코너 보고 이렇게 귀엽고 탐스럽게 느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수영을 어쩜 이렇게 가꾸셨는지. 쟤들이 탈피를 하면서 개체수를 늘리는 아이들이죠. 요 후레뉴 보십시오. 아주 건강하게 짱짱하게 잘 키웠습니다. 요거는 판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못 여쭤봤거든요. 혹시 이런 아이 마음에 드신 아이 캡처 하셔갖고 여기 사장님한테 1대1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멀리서 와가지고 언제 또 올지 몰라서 영상에 이렇게 담아 봅니다. 예, 예쁜 아이들, 아, 화분도 멋지고요. 라울이 이렇게 있는데 심겨진 화분에 따라서 라울들, 예, 모양이 다르네요. 역시 와, 애프터글로우 완전 왕대품입니다. 와, 예, 저 안쪽까지 있고요. 저 끝에는 다육이 키우는 밭입니다. 네, 여기까지 올려드리고 제가 왔으니까 또 한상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가격 좋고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 좀 뽑아서 해주시면 한번 찍어 가겠습니다 했더니 지금 준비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럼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강남 다육엔 제가 왜 여기를 찾아오게 됐냐 하면 멋진 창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정말 멋진 창들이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면 사이트에서 보면. 예, 여기는 엑스플랜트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데요. 엑스플랜트에는 슈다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먼저 있던 강남 다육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 요아요 요나스쿨이라고 저는 처음 봅니다. <laughs> 요나스쿨. 이거는 뭐 화분이 몇 센치인지 제가 짐작을 못 하겠습니다.
한 뼘, 한 뼘, 한 뼘 반이 넘는데, 그럼 20, 제가 이렇게 큰 풀분은 처음 봅니다. 요게 요나스쿨 완전 대품이고 굉장히 건강합니다. 짱짱하고. 요거는 만약에 주문하시는 분이 계시면 또 대품 찾는 분들 계시죠? 예, 그러면 35만원에 해드릴 수 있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여러분 도감마리아 이렇게 큰 거 보셨어요? 얼마나 키우셨을까요? 와, 손톱이 완전 예술입니다. 예. <laughs> 요거는 제가 후들들 합니다. 160만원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거 또 찾으신 분들 계시니까, 대품창은 강남다육에 아주 많이 품고 계시네요. 제가 와서 오늘 한 바퀴 쭉 둘러봤거든요. 구경삼아. 그 다음 요 아이는 가이아, 우유빛깔 가이아입니다. 예, 요거도 150만원입니다. 가이아 이렇게 크게 키우기가 쉽지 않죠. 예, 제가 옆으로 이렇게 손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은 손톱이 생명이죠. 이렇게 해서 제가 대품창 구경하는 것도 저한테는 큰 영광입니다. 제가 언제 이런 걸 사가지고 키워보겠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상으로나마 이런 멋진 아이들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담아봅니다. 예, 요거는 슈가 파우더라는 아이입니다. 저는 이름도 처음 듣는 아이들 창이 많습니다. 슈가 파우더. 예, 요거는 60만원이랍니다. 대품창 뭐 어떤 게 필요하신 분은 혹시나 또 여기 전화해서 내가 어떤 어떤 창 대품을 갖고 싶은데 혹시 있냐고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25만이고요. 요 프랭크 철화 건무지입니다. 예, 여기서 금이 나왔답니다. 예, 요거 35만원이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앞에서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국민이들부터. 예, 요 아이 굉장히 예쁩니다. 수영도 예쁘고 얼굴이 어쩜 요렇게 예쁜지.
근데 가격이 없습니다. 요거는 조금 이따 여쭤보고 제가 자막으로 넣어 드린든지 할게요. 요거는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금이죠. 메비나 금, 예, 제법 큽니다. 그러고 금이 아주 잘 들었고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돌아볼까요? 예, 두수도 적지 않아요. 요게 10,000원이랍니다. 메비나 금 10,000원. 그 다음에 요거 마디바 상두, 마디바 상두 10,000원입니다. 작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마디바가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프랭크. 괜찮은데요. 이거 12,000원이래요. 그 다음, 예, 클라우쿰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얼핏 보면 그린이랑 많이 닮았어요. 예, 클라우쿰. 예, 제가 와서 그냥 제가 구경만 하고 가도 되는데 여러분들 또 예쁘고 착한 가격에 다육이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온 김에 영상 담습니다. 클라쿰, 예, 3,000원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요, 모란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군생입니다. 모란이. 요 아이도 예쁜 아이죠. 12,000원입니다. 모란이 12,000원. 예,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다솔이라는 아이입니다. 예, 얼핏 보면 알붐이랑 조금 많이 닮았는데요. 예, 조금 큰 화분입니다. 요게 아주 작은 뭐 빨간 포트가 아니고 그거보다 위에 포트인데 아주 바글바글하죠. 예, 다솔 7,000원입니다. 제가 여기 사천까지 다육이 구경하러 와서 이렇게 영상에 다육이를 올릴 줄 저도 <laughs> 몰랐네요. 요거는 청천모랑 철화입니다. 20,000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참 예뻐요. 살짝 연보라빛도 있고 핑크빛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 아이는 저도 처음 보는 아이라서 이름이랑 가격이랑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여기 이름표가 꽂혀 있습니다. 신기루랍니다. 근데 가격이 아주 좋죠. 5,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릴리시나금 요게요. 하나 둘, 얼굴이 4개인데 5,000원이래요. 릴리시나금이. 저는 요거 외두짜리 하나 5,000원 주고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지난해에. 그리고 희성금, 예, 이거 아주 작은 아이 아니에요. 아주 바글바글하고 괜찮은데 희성금도 와, 풍성한데요. 5,000원이래요. 그 다음에 요 아이 해리와슨입니다. 해리와슨 군생이죠. 얼굴이 저 밑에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해리와슨 요것도 가격이 없네요. 예. 그 다음에 요건 엘사입니다. 엘사. 요 가을에 물들면 아주 바깥쪽으로 빨갛게 물드는 예쁜 아이죠. 엘사 따글인데 20,000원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불새요. 작은 아이 아니에요. 요게 12cm, 12.5cm 분 같은데 요게 15,000원이랍니다. 저는 불새가 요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 근데 작지 않아요. 예. 요 불새가 15,000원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셀브르의 우산인가? <laughs> 요거는 작아요. 작은데 30,000원이에요. 요거는 이제 조금 가격이 나가는 아이인가 봅니다. 그 다음에 요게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원종 콜로라타 10,000원입니다. 요거는 3두고요. 요거는 지금 자구가 나와가지고 5두입니다. 가격 좋죠. 그 다음엔 요 아이 여러분 양진입니다. 양진도 물들면 아주 붉은 색을 띠면서 이쁜 아이죠. 예, 양진 얼굴수가 상당히 많은데 요거 12,000원이래요. 예, 제가 차근차근 한 줄 한 줄씩 많이 내놓으셨거든요. 그래서 까딱하면 지금 못 올릴 아이들이 있습니다. 저기까지. 그래서 천천히 시간이 가더라도 조금 요거는 르노 어딘금인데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군생입니다. 러노 어딘금 요런 군생이 잘 없더라고요. 뭐 2두 요런데 요거는 자구가 이렇게 있는데 50,000원입니다. 예, 러노 어딘금은 작은 거 하나 또 뭐 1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여기 홍포도요. <clears throat> 홍포도 괜찮네요. 8,000원입니다. 얘는 수형도 아주 이쁩니다. 여기는 자구가 바글바글 나오고 있고요. 예, 홍포도 8,000원이고요.